정말 전 남들 두 배는 걸어야 하죠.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실버의 뽀삐장이입니다. 오늘도 한번 정글 뽀삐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룬은 어둠의 수확이고요.
현재 상태
일단 레드로 스타트를 합니다. 정버프죠. 상대 정글러는 신짜오고요.
절대 멈춰선 안 되는 법이죠.
신짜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느낀 바로는 jungling이 일단 뽀삐보다 좀 느린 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칼날부리를 먹는데 조금 불편함을 겪고
꼼짝 마요.
살짝 느려요. 그렇기 때문에 갱을 자주 다니는 그런 타입의 정글러인데, 그래서 초반에 jungling은 제가 더 빠르기 때문에 갱은 제가 조금 더 빨리 다닐 수 있겠죠. 여차하면은 역갱도 걸 수 있고. 이게 약간 뽀삐가 짜오 카운터인 이유가 짜오의 돌진을 W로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카운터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약간 반응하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반응만 하면은 신짜오 쪽도 못 쓰고 맞는 구도가 형성이 됩니다.
이렇게 좋아.
자, 그런 동안에 짜오가 지금 미드를 가는데 바로 가죠. 그래서 저는 죽을 줄 알았는데 여기서 슈퍼 플레이 보여줍니다, 야스오가. 그러면서 짜오까지 따주고 저는 점멸 EQ로 마무리해 줍니다. 이렇게 초반에 상당히 기분 좋게 스타트를 하고요. 빠르게 바위게를 먹고 bottom을 도와주러 갑니다. 피가 절반가량 있어가지고 잡을 수 있다고 판단하고 들어갔어요. 자, 이렐리아까지 지원이 오고, 이렐리아 아니네, 제라스네. 여기서 파이크의 엄청난 활약으로 바루스랑 파이크를 더블 킬 하는데 성공합니다. 근데 제라스가 텔포 썼어? 몰랐네. 집에 가서 제가 좋아하는 템트리인
이 근처에서 영웅 만나보신 분 없나요?
딱 똥신에다가 방해불신. 이 타이밍에 나오면 진짜 좋은 거거든요. 원래 이 템트리가 한 5분 정도에 풀캠프 돌고 나오는 템트리인데 3kill을 먹다 보니까 엄청 빨리 나와가지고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자, 여기서 야스오가 또 사는가 했지만 결국엔 못 살고요. 살았으면은 제가 갱을 한번 가주려고 했는데 죽어가지고 그냥 포기하고 칼날부리를 먹습니다.
딱 멈추시죠. 좀 오래 계셔야 할 거예요.
자, 럭스를 노리는데 위험핑이 찍혔는데 너무 무리해서 들어갔죠?
저 이때 쫄딱 죽는 줄 알았는데 야스오가 등장하면서 사태가 반전이 됩니다. 럭스 땄죠? 여기서 상당히 괜찮게 럭스를 따냅니다. 저 지금 bottom이 약간 밀리는 상황인데 여기서 바로 도와주러 갑니다. 파이크를. 바루스가 딸피인 거 보고 이 W 키고 EQ 평궁으로 아니면 E 궁 평 Q로 따보려고 했는데 제가 나오는 시점을 너무 빨리 잡아가지고 바루스가 빼는 바람에 잡지를 못했습니다. 상당히 좀 misplay였죠. 다시 뭐 jungling 돌아주고 피도 많으니까. 진짜 칼부 먹기가 되게 편해요, 뽀삐가. Q가 아무래도 범위가 좀 넓다 보니까 먹기가 되게 좋아. 그런 사이에 bottom에서 파이크가 바루스 따고 또 파이크까지 노려봤는데 애매했죠? 그래서 제가 와가지고 도와줘서 어허 뻘궁. 하여튼 정리를 해냅니다. 그래서 신짜오가 들어오는데 이거는 제가 일부러 들어오게 유도를 한 거죠. 왜냐면은 뒤에 팀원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서 제가 점멸을 쓴 이유가 점멸을 쓰고 그 공각을 보려고 했는데 미니언에 껴가지고 벽 <laughs> 위치가 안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겁나 비비다가 뭐 팀원 덕분에 살았다고 할 수 있죠. 저번부터 계속 매드 무비 각을 만들려고 하는데 쉽지가 않네요.
바로 이런 거예요.
아예 솔직히 이거 뻘풀이어가지고 좀 추하다. 제가 왜 강타를 안 썼냐면은 저는 <laughs> 강타를 정글몹한테 쓰는 것보다는 챔피언들, 킬딸이랑 갱호응을 위해서 챔피언들한테 쓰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초중반 빼고는 정글몹한테 거의 쓰질 않습니다. 급한 상황이 아닌 이상. 그리고 스웨인이 라인이 좀 뭐라 해야지? 당겨져 있어가지고 스웨인을 한번 노렸습니다. 이때 이렐리아가 기절을 못 맞춰서 망했나 했는데 다행히 벽공이 잘 걸리면서 따냈죠. 그리고 워낙 스웨인이 커가지고 밥이긴 했어요. 포탑 방패 먹어주고 <clears throat> 여기서 무난하게 빠졌으면 됐는데 이렐리아가 자꾸 핑을 찍길래 제가 무리해서 호응을 했거든요. 뭐 결과로 죽었습니다. 아, 이게 생각보다 흡혈량이 엄청나더라고요. 스웨인 궁이 못 컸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좀 당황을 했었습니다. Bottom이 털립니다.
되었습니다.
이때 좀 약간 단체로 하락세였는데 설마 지나 싶었어요. 이 상황 때 제가 그때 생각이. 그랬더니 야스오가 자꾸 말리니까 팀원들이 로밍을 간다고 말하면서 저도 bottom으로 뛰었습니다. 왜냐면 제라스가 테를 타고 왔기 때문에. 자, 바루스가 벽 쪽에 있기 때문에 EQ 평으로 바루스를 깔끔하게 잡아줍니다. 이 어둠의 수확이기 때문에 딜이 진짜 잘 들어가거든요. EQ 평하니까 그냥 원딜 하나 삭제. 깔끔하죠. 자, 그런 사이에 미드에서 또 신짜오랑 럭스가 저희 야스오를 괴롭히고 있길래 갔더니만 신짜오 따고 죽어버렸어. 이 정도면은 뭐 나쁜 편은 아니죠, 야스오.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신짜오의 정글을 털러 갔습니다. 제가 두꺼비를 안 좋아해가지고 늑대를 먹으려고 했는데 늑대 없더라고요.
아, 이게 두꺼비 안 먹네.
그리고 럭스가 라인을 밀고 있길래 럭스 혼내주려고 벽궁을 하면서
정말 전 남들 두 배는 걸어야 하죠.
럭스를 깔끔하게 잡아줍니다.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게 뽀삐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어둠의 수확을 들면서 탱템을 가도 딜이 진짜 잘 나와요.
맞아요. 돈보다 중요하다고요.
이게 종종 룬을 여진, 감전, 어둠의 수확 이 셋 중에 뭘 들을까 고민하시는 분이 있다면은 저는 어둠의 수확 추천드립니다.
역시 뽀삐 개잘.
여진은 일단은 우리 팀에 탱이 없거나 아니면은 상대가 너무 센 챔프다, 너무 맞다이가 강한 챔피언들만 모여있다 할 때나 들 정도지, 어차피 탱은 다 됩니다.
지금은 이쪽으로 한번
감전을 들든 어수를 들든 뭘 들든 방템만 두르면은 탱은 돼요, 기본적인.
제가 포기할 걸 기다리신다면 여기 좀 오래 계셔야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여진이 들면 부족한 딜을 보충해주기 위해서 저는 어둠의 수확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유리한 상황이니까 전령을 치죠. 어차피 신짜오가 뺏으러 와봤자 내가 이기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뽀삐가 상당히 옵젝 먹는 게 느린 편인데 여기서 스웨인이 갑작스럽게 오면서 격공을 걸어준 모습이고요. 깔끔하게 전령을 먹어줍니다. 이렐리아의 도움으로. 그러면서 적의 서렌이 나옵니다. GG.